갈매기가 많이 날아다닌다고 해서 갈매길이래요, 이 길이.
아, 진짜 씨.
배고프죠?
네.
그럼 이제 바다를 보면서 한우를 먹으러 가봅시다.
이곳은 원래 소를 키우는 목장이었는데 지금은 30년 전통의 한우 숯불구이 전문점이 되었다는군요. 빛깔부터 예사롭지 않죠? 이거 다 먹는 건가요, 호야군?
자, 드디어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.
아, 안 돼.
여기 밖을 한번 보세요.
와,
여기 바다가
아,
바다가 보여요, 바다가.
그대로 보여요.
와, 아, 먹고 싶습니다.
고기 먹고 싶지 않으세요?
죽을 것 같아요, 진짜 지금.
배가 고파요.
준비됐습니다. 여기 보세요.
준비됐어요. 와.
우와!
이 한우는 소 한 마리에 3인분밖에 없는
와,
어우.
5번, 6번 갈비에 있는 그 갈비살입니다.
이 부위가,
이 부위가 한 접시에 1인분이거든요.
와, 그막 한 마리, 두 마리, 소 세 마리 분량이네요, 이게.
그러면 그렇죠. 8인분이니까 3마리 정도 되죠.
와, 우리 너무 호화로운 식사 아닌가요, 이거?
와, 오,
맞습니다.
<laughs> 진짜.
이 소원은 뭐 이 정도는 돼야죠.
와.
부산에 오면 이 정도는 먹어야 돼요.
소원 제대로 비셨네.
그렇죠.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?
아유, 아.
소 한 마리 그냥 한 번에.
아,
야. 사실 갈비는 딱 한 번만 뒤집어줘야 되거든요.
어떻게 원래 와!
아시죠?
야, 제대로 나왔다, 야. 와, 이거 대박이다, 이거 진짜.
우와, 진짜 맛있겠다, 근데. 와, 이거 봐.
아, 이게
여행을 하는 가장 큰 즐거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? 지금 이 순간 호야군이 가장 부럽네요. 부러워!
정말 맛있게 먹는 법은 고기의 맛을 그대로 느끼려면 싸먹는 것보다 고기 그대로 먹어야 됩니다.
네. 아, 그냥 먹는 거예요? 아, 그런 거예요? <laughs> 와, 장난 아니다.
와, 정말 그냥 녹아요.
네. 이거는 녹는 수준이 아니라 그런 느낌이에요.
아, 정말 녹아요.
호야 씨가 우리 주려고 소를 직접 키워가지고 그 소를 진짜 잡은 느낌이에요, 진짜.
네. 네.
선물을 주려고 처음부터.
아, 정말요? 아, 사실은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제가 키운 녀석들입니다. 농담이고요. 그 정도로 제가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해서 준비한 소원이니까요.
장난 아니다.
멤버들이 이렇게 잘 먹는 걸 보니까 보고만 있어도 배가 부르다는 그런 느낌?
네.
알 것 같네요.
시원한 영도 앞바다를 배경으로 맛본 한우 숯불구이. 호야군, 다음에는 저도 꼭 데려가줘요.